네, 중세국어 문법 적용 문제 두 번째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 돼 있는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음, 기역에서 미음 중세국어 특징에 적절하지 않은 걸 지금 고르라고 했네요. 보시면 기역 같은 경우는 뒹기개야. 그러면 이 뒹기개는 음, 뒹귀 플러스 에로 우리가 분석을 하는데 에가 부사격이잖아. 근데 나라의 말이 중국과야, 과. 그래서 에라고 하지만 해석은 실제로 뭐뭐와 과로 해서 중국의 말과 우리말을 아, 비교하는 걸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일 번 맞겠지. 이 번 제, 제라는 건 저 플러스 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저 플러스 이가 됐을 때 두 개가 가능해. 주격과 아, 관형격의 두 가지가 가능한데 물론 학교쌤들은 이걸 뭐 자신의 뜻을 해서 뒤에 뜻을 수식하니까 관형격이다 이렇게 하겠지만 실제로는 원래 성조로 결정을 해야 돼요. 성조. 그래서 우리가 평성 같은 경우는 아, 관형격이다 요렇게 푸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야. 그래서 여기는 주격이 아니라 아, 관형격이 돼야 됩니다. 틀려서 답은 이 번. 이런 것도 어렵지 않죠? 얘도 마찬가지 뿌들이라고 해서 뿌 이 뜻이고 을. 그래서 모음조화에 따라 뜻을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단어의 첫머리에 서로 다른 자음, 음, 합용병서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리을, 어, 놈이, 놈 플러스 이잖아. 연철 가능하고 뼈난키, 편안하게 인데 여기 보시면 음, 여린 히읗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현대에도 없는 자음이죠. 답은 오 번이 되겠고, 아 오 번이 이 번이 되겠고, 이번엔 적절한 걸 고르라고 했네요. 보시면 음, 말쌈이야 홀배. 말쌈이 같은 경우는 말쌈 플러스 이인 거고, 홀배 같은 경우는 하, 오, 리을 여린 히읗에 휴지가 오고 바 플러스 이야. 그럼 봤더니 여기는 이가 왔고 이가 왔지. 같은 주격조사지만 환경이 자음 뒤고 이를 제외한 모음 뒤기 때문에 다르게 나타났죠. 그래서 얘는 주격조사가 그 형태가 동일하고 틀렸죠. 이하고 짝대기니까 다르겠지. 한이라도 마찬가지야. 한이라. 중세국어 때 하다는 많다와 크다야. 오히려 중세 때 이 하다가 현대국어의 하다겠지. 그럼 얘는 많다 크다니까 형용사고, 현대국어 동사 하다와 품사가 동일하고 틀렸죠. 현대국어 하다는 동사지. 형용사 동사 동일하고니 잘못됐죠. 일할과 세로에 동일한 강약, 강약 아니라니까 성조는 높낮이에요. 높낮이. 이거 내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이런 말장난 쉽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어, 이게 쌍이응인데 얘는 사동형이나 피동형 중에 하나인데 이거 수업 시간에 제가 사동이 포함된 형태라고 했죠. 여기도 뭐뭐 개하다 사동.
부스메는 스 플러스 움 플러스 에야. 그래서 부스다가 있고 쓰다가 있는데 이 쓰다가 글을 쓰다 이럴 때 쓰는 거고 얘가 사용하다잖아. 그 사용하다는 의미를 지닌 동사. 답은 오 번. 이렇게 쉽게 풀 수가 있겠죠. 삼 번 문제로 가볼까요? 가와 나를 비교해서 살핀 후에 적절하지 않은 거랍니다. 전차는 더 이상 쓰이지 않고 까닭이나 다른 말로 쓰이는 것을 볼 때 어휘가 소멸한 예다. 그럴 수 있죠. 지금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 사라졌으니까 소멸이겠지. 배는 바 플러스 이라고 아까도 얘기했죠. 주격조사 이가 결합한 것인데 바가, 그치. 그럼 이게 가, 주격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형태 변화 맞죠? 왜냐면 환경에 따라 이로 나타나기도 하고 짝대기 제로가 되니까. 뿌들이 뜻을로 바뀐 것을 볼 때 단어 형태가 변화. 그치? 이 뿌들이 뭐가 된 거야? 뜻이 된 거니까 단어 형태의 변화 맞고, 놈이하고 사람이를 비교하면 놈 플러스 이와 사람 플러스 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중세 때는 연철되니까 놈이 사람이가 되고 현대라면 그대로 분철이니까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중세국어 때는 연철 표기를 하지만 현대국어에서는 분철 표기를 한다는 차이가 있고 가능하겠고, 한이라는 오늘날과는 달리 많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므로 의미가 축소 틀렸죠. 의미 축소는 여러 개가 있었는데 하나가 되는 거잖아. 얘는 바뀌었으니까 이동에 가깝겠지. 답은 오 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가를 바탕으로 나를 이해한 걸로 적절하지 않은 거. 요거는 우리 앞에 제가 찍-, 찍었던 강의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었죠. 음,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디귿으로 발음한 게 아니라 디귿과 시옷은 발음이 아, 달랐다. 별개로 존재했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음, 삽잡잡 객체 높임이죠. 어, 요것도 뭐 시샤도 있는데 요것도 간단히 제가 설명을 해보면 제가 수업 시간에 다 했는데 주체 같은 경우는 주체 높임에서 나온 의미가 시하고 샤가 있는 거야. 그래서 시는 자음 앞에 오는 형태야. 그래서 예를 들면 니라시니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 그래서 시는 자음 앞에 오는 거야. 근데 샤는 모음 앞에 오는 형태야. 물론 단독일 때는 또 다른 게 가능하겠지만, 그래서 모음 앞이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 니라 샤대야 또는 나라 샤야. 그럼 얘는 샤 뒤에가 원래 아나 오 중에 하나 있어야 돼. 물론 여기서 아가 더 좋겠죠. 얘도 니라 샤, 니라 플러스 샤 플러스 오대야, 오대. 음, 그래서 샤가 오는 거지. 그래서 샤는 모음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모음이 생략됐는데 아 또는 오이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접근이 쉽겠고, 객체 같은 경우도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했는데 삽, 잡, 음, 좌 이렇게 있겠지. 어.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음, 요 환경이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제가 요걸 일 번으로 따지고 그 다음에 이 계열과 이 계열이 뒤가 아, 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 번 요렇게 풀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으니까 음, 한번 보시면 음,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그걸 이해한 상태로 보시면 좀 편하게, 편하겠죠? 기역을 봤더니 내시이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지금 뭐가 나온 상태야? 시가 나왔잖아. 그럼 얘는 주체 높임이야. 그리고 뒤가 자음이야. 자음 앞에 시가 온 거지? 그러면 주체니까 뭘 높여야 돼? 주어를 찾아서 높여야 돼. 그럼 성자르는 목적어란 말이야. 얘를 높이는 게 아니야. 하늘이를 높이는 거지. 그러면 성자를 높이는, 벌써 틀렸죠. 하늘이를 높이는 이라고 해야 되겠지. 답은 일 번. 그 다음 육 번. 기역, 니라샤대, 이르시되죠. 이르시되. 그러니까 지금 두음 법칙이 아직 안 된 상태지. 일 번 기역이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았음. 가능하겠고, 니은 볼까요? 은도나로. 어, 이거는 은돈이고 거기에 현대국어의 의로, 아로 의로 할 때 그 의로야. 그럼 은돈에 의로가 붙은 형태죠. 그럼 봤더니 니은 조사가 결합할 때 모음 좋아. 그치? 보시면 양성이니까 양성이야. 이게 만약에 둔처럼 음성이었으면 의로가 쓰였겠죠. 무슥에, 이거 아까도 앞에 강의에서도 똑같이 나왔던 건데 무슥 플러스 에야. 무슥이 무엇이거든, 무엇? 그러니까 디귿 이어적기. 그렇죠? 그래서 이 기역이 뒤로 넘어가서 연철된 거죠. 쓰시리, 사용하리 정도의 사용하시리 정도인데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주체 높임이 사용됐고 사용하다. 봤더니 리을을 통해 초성의 서로 다른 자음. 이게 뭐야? 서로 다른 자음. 합용병서죠. 그래서 시옷계도 있고 비읍계, 비읍시옷계 요렇게 있겠지만, 아, 여기 보시면 그치, 합용병서 사용됐네. 대답하셔야 돼. 얘도 대답 플러스 뭐야? 하 플러스 샤 플러스 오대로 봐야겠죠. 그래서 주체 높임에 샤도 있네. 보시면 객체 높임 선어 발음이 틀렸죠. 주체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환경이나 이런 걸 아셔야 풀기가 편해지겠다. 칠 번 어, 히읗 종성체언에 대한 이야기네요. 히읗 종성체언. 그래서 얘는 여기 있는 걸 뭐 따르셔도 되는데 요렇게 보시는 게 좀 더 편해요. 지금 이걸 따로 나눴는데 원래 뒤가 모음이거나 자음 중에서도 기역, 디귿 좀 더 추가하면 비읍까지도 가능해.
얘네일 때는 히읗 종성체언이 나오는 거고 뒤가 자음일 때는 나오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관형격 조사 시옷이 중요한 게 아니야. 시옷도 결국은 자음이잖아. 그러면 히읗 종성체언은 나타나지 않는 거야. 근데 그걸 말을 바꿔가지고 지금 요렇게 구분을 했을 뿐인 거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게 제일 편해. 뒤가 자음이냐 모음이냐. 자음이면 히읗 종성체언 안 나타난다. 모음이면 나타난다. 근데 자음 중에서 예외로 기역, <coughs> 디귿, 비읍이야. 그래서 현대국어의 암캐, 수캐, 암탁, 수탁, 수, 평아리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게 기역, 디귿, 비읍이잖아. 뒤가. 그러니까 히읗 종성체언이 나와서 축약하면, 축약하면, 축약하면 요런 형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보시면 나라의 뒤에 모음으로 시작했지. 그럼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는 연철되니까 요렇게 나타나야 돼. 그러면 나라 할이 된 건 그치. 요 세 개 중에 지금 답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봤더니 안도 마찬가지야. 안이 원래 이 안 또는 안인데 이 안이 안과 박할 때 그 안이란 말이야. 근데 뒤에 과가 왔더니 기역으로 시작했지. 그럼 얘도 나타나야지. 그래서 기역과 히읗이 축약되니까 안, 콰가 되는 거야. 그럼 얘 되는 거고 얘 되고 얘 안 되겠지. 그럼 얘 길인데 뒤에가 시옷이잖아. 자음이잖아. 그럼 얘 나타날 수가 없다니까. 그러면 히읗이 없어져야 돼. 그러면 길, 시옷. 답은 일 번. 이렇게 돼야겠지. 그 다음에 팔 번도 한번 볼까요? 기역에서 미음에 나타난 보시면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라고 했네요. 일 번. 기역을 보니 쌍조. 얘는 쌍조 가거든. 음, 주격이잖아. 그래서 두 마리 독수리 가. 보시면 이것도 하나의 팁이야. 비교하면서 푸셔도 돼. 내신은 특히 현대어풀이를 줄 테니까 쌍조 이면 이때 이를 제외한 모음 뒤에서 짝대기 이가 온 거거든. 그러니까 목적격 조사가 아니라 주격 조사지. 답은 너무 어처구니없게 풀리는 거고. 그 다음에 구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것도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소학원인데 공제. 얘는 원래 공자지. 여기에 이. 왜? 이를 제외한 모음 뒤에서 짝대기. 그래서 주격이 공자가 이렇게 되겠지. 증자 다려. 다려가 뭐뭐에게란 뜻이야. 그러면 일 번 기역의 이는 현대국어 가로 바뀐 것으로 음, 앞말이 주체. 왜? 주격조사니까 당연히 주체를 나타내는 말이겠지. 다려는 에게. 음, 당연히 맞겠고. 그 다음 삼 번으로 가볼게요. 디귿. 뭐뭐며. 어, 이거는 나열할 때 보통 쓰는 거거든. 그래서 몸이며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살까지도 얘기를 해가지고 나열하고 있는 거지. 현대국어의 과. 왜? 접속조사니까 앞말과 뒤 비교가 아니라 나열이라고. 나열. 그래서 답은 삼 번. 중세국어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음.
음, 얘는 좀 뒤에 문제가 좀 잘렸네요. 음, 뒤에 문제가 좀 잘렸는데 얘도 뭐 이런 식이야. 이렇게 보면 얘는 바야미 뱀이야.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얘는 하날인데 뒤에가 이가 오니까 모음으로 시작했잖아. 그러면 히읗 종성치은이 나타날 수 있는 어휘란 말이야. 그럼 얘는 둘 다 이잖아. 근데 이와 히가 사용됐다라고 지금 선지가 나와 있거든. 히가 틀렸죠. 둘 다 이입니다. 이. 요거 문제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 보시면 이거 아까 우리 계속 얘기했던 중세국어의 객체 높임의 환경이겠지. 그거에 맞춰서 바로 적용이죠. 봤더니 객체 높임이고 아래 문장에서 객체의 대상이 뭐냐? 객체는 목적어나 부사어를 찾아서 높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밑에 현대 해석을 봐도 돼. 부처께 부사어죠? 목적어 있어 없어? 마음을. 그러면 여기서 내잡아, 내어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 그러면 왜 높인 거야? 그치. 부처라는 걸 높이고 싶어서 객체를 쓴 거야. 그러면 기역에는 부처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음, 삼, 사 번 중에 하나야. 그 다음에 못 들으며야. 들으며. 들으면은 기본형이 듣 플러스 음여인 거잖아. 그러면 객체 높임이면 삽, 잡, 좌과 거기에 따라 순경음 비읍이 바뀌는 것들이 있는 거잖아. 그럼 앞에가 디귿이야. 그럼 뭐가 와야 돼? 그렇지, 잡이 와야 돼. 근데 뒤가 또 모음으로 시작해. 그럼 순경음 비읍이 오는 거겠지. 그래서 모음 조합까지 지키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연철되면 듣, 자, 바, 며. 답은 삼 번. 요렇게 푸셨어야 되는 적용 문제. 그 다음에 얘는 누가 봐도 모음 조화잖아요. 그럼 모음 조화에 따라서 양양 음음을 지키면 되겠죠. 양이 왔어요. 양이에요. 음이 왔어요. 음이네요. 너무 쉽게 답이 나와버린 거고. 그 다음에 십삼 번 적절하지 않은 걸 이번에 고르라고 하네요. 기역. 다리와 비치오미. 달 플러스 이겠죠? 비치오미. 비취 플러스 옴 플러스 이겠지. 그러면 주격과 부사격.
가능하죠. 보시면 좀 더 쉽게 풀려면 이렇게 하셨어도 돼. 다리가 다리고 비치오미가 비침과야. 그러니까 얘가 이라고 보이지만 뭐로 써야 돼? 와과 같은 비교 부사격으로 쓰인 거지. 가능하겠지? 조금 어려운 문제네. 니은에서 얘 보시면 얘는 너 플러스 이야. 주격이겠지? 부태. 부텨 플러스 이야. 근데 봤더니 항상 예문을 확인해야지. 얘가 네가고 붙여가 붙여가야. 그럼 주격처럼 보이지? 아니지. 뒤에 이가가 왔는데 뒤에 되다나 아니다가 오면 현대국어에서도 뭐야? 보격이야, 보격. 그래서 이때 이는 주격조사고 보격조사가 맞는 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봤더니 부텄 가짓. 음, 부텄이고 가지야. 그러면 가짓은 가지의 관형격 시옷이 쓰인 거고, 왜? 무정명사니까. 부텄은 존칭 유정명사 뒤에 관형격, 모두 관형격 가능하겠고, 리을 사슴에, 그럼 얘는 사삼 플러스 에가 되고, 도적, 아이고, 도작 플러스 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네는 평칭 유정명사 뒤에 쓰는 관형격이거나, 만약 이게 예외로 처서부사격이 되려면 앞에가 시간 장소여야 돼. 근데 사슴이나 도적은 전부 다 시간 장소가 아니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뭐야? 평칭 유정명사 뒤에 쓰는 관형격인 거지. 근데 이거 봤더니 부사격 틀렸죠. 답은 사 번. 너무 쉬운 문제고, 십사 번 제가 수업 시간에도 자주 얘기했던 명사 파생접사와 명사형 음, 전성어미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명사 파생접사는 암, 음이라고 얘기했고, 명사형 전성어미는 옴, 움이라고 형태를 외워야 된다고 여-, 누누이 지금 얘기를 했었죠. 그거에 맞춰서 환경을 봤더니 여기는 난로 수매를 얘기하는 거고, 하늘의 얼음, 닦음, 요게 지금 중요한 허-, 흐름이 되겠지. 봤더니 얘는 사용함에 닦음, 그러니까 이게 명사 파생접사냐 명사형이냐가 중요한데, 얘나 얘나는 우선 서술성이 제일 중요하죠. 제가 수업 시간에 자주 얘기했던 개념인데, 서술성은 서술어가 될 수 있냐 없냐. 서술성이 있으면 전성어미, 서술성이 없으면 파생접사 이렇게 가야 돼. 난로 사용하다 가능하죠. 서술성이 있네. 그럼 얘는 전성어미가 붙은 거고, 좋은 법 닦다 전성어미. 근데 얘는 더운 하늘에 얼음 안 되죠. 그럼 얘는 명사 파생접사가 붙은 거야. 그래서 이 나 같은 경우는 암, 음이 결합된 형태가 돼야 되고, 얘네들은 옴, 움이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상태에서 뒤에 뭐가 돼야 돼? 그치, 목적격 알, 을까지 붙어야 돼. 그러면 얘는 브스, 움 플러스 에, 움이 지금 들어있죠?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가 돼야 돼. 그리고 얘는 암음이 결합돼야 돼. 그러면 어 똑같네. 그럼 차이가 뭐냐? 얘냐 얘냐 얘냐야. 그럼 확률상으로는 일, 삼 번 중에 되는 게 좋아. 왜? 오, 우는 모음조화 차이지. 근데 은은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닥다야. 이게 현대국어의 닥다. 거기에 옴 플러스 알이 돼주는 게 좋겠지. 왜? 얘가 양성이니까 양성을 맞춰줬고, 양성이니까 목적격도 양성을 맞춰줘서, 그래서 연철되면 이게 닷, 고, 말 이렇게 돼야겠네. 그럼 답은 일 번이 적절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십오 번. 이것도 뭐 굉장히 쉬운 겁니다. 기역에서 디귿에 해당하는 걸 고르래요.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주격조사의 이인데 자음 뒤야. 그 다음에 짝대기 이가 있고 영 형태가 있는데 이 모음이나 반모음 이 뒤에서는 영 형태 제로 주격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모음이나 이걸 제외, 이외 제외할 때는 짝대기 이가 나타나는 거야. 그럼 이걸 직접 고르란 얘기잖아. 봤더니 날이, 날 이잖아. 그럼 이게 당연히 뭐겠어? 날 플러스 이. 그 다음에 태자 온다 들으시고, 그럼 얘는 태자 원래 뭐겠어? 태자 가겠지. 그럼 얘는 완전 생략된 얘야. 그러니까 지금 기역 앞에서 얘기했던 세 가지에 없는 거죠. 최근 수능에 이게 나온 거, 이 완전 생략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용비어천가 같은 데 보면 돛, 곧 좋고야. 그럼 얘는 해석이 어떻게 돼 있냐? 꽃이 좋고. 그러니까 이때 이가 완전 생략된 요런 예라고 보셔야 돼. 내해, 내 개천 같은 거야. 내, 내해 달 이, 달 플러스 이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아예 대놓고 다리 플러스 제로가 되든지. 근데 해석을 봤더니 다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제로로 보고 있네. 아다리, 아달 플러스 이, 공자 이, 공자 플러스 짝대기 이. 그러면 형태를 구분해 보면 얘랑 얘는 에이디는 이로 쓰인 거고, 그 다음에 C하고 C 같은 경우는 제로로 보는 거고, 이는 짝대기 이로 보고 있는 거지. 그러면 아까 기역이 이였고 니은이 영접사였고 디귿이 이였잖아. 그러면 우선 하나 있는 것들은 절대 될 수가 없겠지.
뭐가 돼야 돼? 그치. 얘로 시험 내야지. 왜 두 개씩이잖아. 지금 그러면은 이가 쓰인 건 에이디, 기역. 기역의 에이디. 답은 일 번. 요렇게 푸는 게 가장 기본적인 적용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중세국어 뭐 기본 적용 문제에서 세 강의 정도로 찍었나요? 두 강의로 찍었나요? 그래서 우리가 서른일곱 문제 정도를 찍었었는데 거기에 이어서 우리가 방금 앞에 파트 일에서 열세 문제 정도, 그 다음에 지금 파트 이에서 열다섯 문제, 그래서 총 스물다섯 문, 스물여덟 문제를 더 찍었죠. 그러면 한 육십오 문제 정도가 지금 적용 문제가 있으니까 이론이나 적용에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씩 차근히 찾아보시면 충분히 해설이 되지 않을까. 정리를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